삭막하고 각박해지는 세상 속에서 간혹 한 줄기 빛 같은 분들을 만나면 우리 사회의 희망을 발견하게 됩니다. 나이도 그리고 성별도 분야도 제각각 다르지만 그들의 공통점은요, 선한 기운으로 세상을 바꾼다는 건데요. 이 세상의 모든 일은 어떻게든 나와 연결돼 있고요. 또 저마다의 자리에서 피워낸 이 어진 마음이 타인과 세상에 퍼져나갈 때 우리 사회도 아름다운 변화를 맞이할 수 있겠죠. 자, 여러분이 있어 세상은 아직 살만합니다. 자, 유월 십팔일 금요일 천만의 말씀 황현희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온 국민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기업이나 독지가들은 물품 기부로, 시민들은 자원봉사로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는 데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예방접종센터에는 자원봉사자들도 나서서 업무를 함께하고 있는데 특히 고령층이 보다 편안하게 백신을 맞을 수 있도록 처음부터 끝까지 세심하게 살핀다고 합니다.
네, 지난 십일일 서울시 자원봉사센터의 발표에 따르면요, 서울시 백신 예방접종센터 운영이 본격화된 사월 이후에 지난달까지 활동한 시민 자원봉사자가 모두 칠천삼백사 명으로 네, 집계가 됐다고 합니다. 현재 운영 중인 예방접종센터 스물일곱 곳에서도 하루 평균 사백여 명의 시민이 이 질서 유지와 안내 등의 지원을 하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내일처럼 나서주는 시민들이 있기에 이 백신 접종도 속도를 아, 낼 수 있다라고 아, 보고 있습니다. 이 천만의 말씀 황현희입니다. 오늘은 이 백신 현, 아, 접종 현장의 숨은 주역분들, 시민 자원봉사자 세 분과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윤은주님, 양현우님, 강현아님 세 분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 분 한 분 좀 인사를 나눠보겠습니다. 우리 또 강현아님부터 좀 부탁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대문 예방접종센터에서 자원봉사하고 있는 시민 강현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윤은주님.
안녕하세요. 저는 마포구 백신 예방접종센터에서 안내 일을 맡고 있는 자원봉사자 윤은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양현우님도 예.
예, 안녕하세요. 은평구에서 백신 접종 자원봉사를 맡고 있는 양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세 분 요 다 근처시네요. 서대문,
예.
네.
은평, 예, 마포 요쪽이시군요. 예, 예.
살기 좋은 곳이죠.
아, 그럼요. 너무 살기 좋죠.
<laughs>
예. 자, 세 분과 이야기 나누는 동안 여러분의 참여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미 백신을 맞으신 분들은요, 백신 예방접종센터에 다녀오신 그 경험을 좀 저희에게 나눠주셔도 너무 좋겠고요. 또 세 분에게 궁금한 점이나 또 전하고 싶은 이야기도 저희에게 보내주십시오. 자, 오십 원의 유료 문자 샵 공구오일, 샵 공구오일 번과 티비에스 앱 열려 있고요. 또 유튜브 TBSFM 채널 통해서 보이는 라디오도 지금 현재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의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참여하신 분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층간소음 해결은 제로블럭, 제로블럭에서 매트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세 분이 이 시민자원봉사자로 참여하게 되신 계기, 어떻게 시작하셨는지 좀 궁금해요. 우리 또 윤은주님부터 한번 말씀해 주실까요?
아, 제가 한 십오 년 전에 서울시로부터 자원봉사센터를 만들어서 각 구마다 자원봉사센터를 만들었어요.
네네.
그리고 각 동에 자원봉사 캠프를 만들었는데 그게 이제 캠프장을 뽑게 됐는데, 어, 나 아니면 누가 하겠어.
음. 네.
<laughs> 아, 내가, 내가 해보겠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하고, 예, 예, 그렇게 해서, 예, 그렇게 해서 시작을 했는데, 음, 재밌기도 하고, 보람되기도 하고,
자원하셨군요, 거기서. 음. 네네. 그렇죠. 또 많은 분들 만나는 게 즐겁잖아요.
예, 예.
네.
지금은 뭐 마약 같아서 주사 맞은, 마약 주사 맞은 것처럼, 아, 나 아니면 안 돼.
음.
하고, 늘, 예, 좀, 그러다 보니까 많이 나서게 되는 형이 돼버렸어요.
그쵸. 약간 좀 중독적이죠, 봉사가. 예, 예. 그렇게 좀 순화해서. <laughs> 예, 중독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laughs> 예, 어머님. 예. 자, 양현우님은 어떻게 좀 시작을 하셨어요?
예, 제가 저 이 년 전에, 어, 종교유지재단에서 첫 번째 이제 봉사활동을 제가 또 몸도 안 좋고 대장암 수술을 받고 나서 제가 좀 저도 건강도 좀 보살피고 좀 뭔가 내가 좀 사회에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찾던 중에 이제 그렇게, 에, 처음에 이제 그, 그 종교유지재단에서 봉사활동을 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예. 음. 네네네. 어. 네. 그렇군요. 몸이 좀 불편하셨는데 어떻게 보면 그 계기로 남들에게 더 아, 좋은 마음을 좀 알려주기 위해서 그렇게 좀 시작을 하셨군요.
예. 예, 그게 좀 저한테는 에너지가 많이 좀,
음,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강현아님의 시작은 어떻게 될까요?
저는 지금 예방접종센터에서 하는 봉사가 지금 처음이거든요.
아, 처음이시군요.
네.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앞에 계신 선배님들한테는 정말 작아지는데요.
아, 우리 봉사 선배님들.
네.
예.
<laughs> 아까 그 유은주님의 그 센터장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laughs> 음, 네네.
그래서 저희 그 연희동에 센터장님이 정말 열심히 잘하시는 분이 있으세요. 그래서 그분이 한번 해보지 않겠냐고 해서 요번에 처음 들어가게 됐어요.
음. 아, 그렇군요.
네.
아, 세 분은 이제 백신 관련해서 봉사활동을 하고 계신 건데 백신 접종은 하셨는지 좀 궁금하네요.
네.
세 분 다.
예, 저는
예,
네,
했습니다.
저도
아, 세 분 다
했습니다.
했습니다.
접종하셨어요.
예.
예, 예.
네, 네.
혹시 뭐 좀 뭐, 뭐 접종 후에 괜찮으셨나요? 제 주변에는 좀 열도 좀 나고 좀 근육통도 좀 있다라고 좀 말씀하시는 분들 좀 계신데 강현아 씨, 예, 예.
저는, 저는 근육통만 요게 살짝 있었고, 현재 제, 제가 지금 바로 수요일에 맞았거든요.
음, 네네.
<laughs> 근데 전혀 지금 아무 지장이 없어요.
아, 얼마 안 됐네요.
네, 네.
수요일이면 이틀 정도인데 전혀 이상이 없으셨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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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저는 이상이 없고.
네, 우리 또 어머님은 어떠셨습니까? 윤은주님, 예.
아, 저는 사월 삼십일에 맞았거든요.
음,
보건소에서 맞았는데, 어, 그, <clears throat> 지식이 별로 없었어요, 제가. 그 사후가.
네네네.
그래서 열이 나거나 그런 것에 대해서 전혀 몰라서 해열제도 하나 사놓지 않고.
음,
저희 집에는 또 상비약이 없어요.
아, 음, <laughs>
제가 거기에 대해서 좀 문외한이라.
예, 좀 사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예, 예, 그래서 그런 것도 없었는데, 그냥 열이 나는 게 아니고, 약간 그 표준어가 아닌 사투리로 하라, 하자고 하면은 녹착지근하다 할까?
예. 음, 네네. 녹차.
몸이 좀, 몸이 좀 노곤, 노곤하다.
<laughs> 아, 노곤노곤하다.
예, 노곤노곤하다.
아, 녹착지근하다라는 표현도 있군요.
아, 그 우리 친정 어머니가 쓰시던 말씀이에요. 예, 노곤하다.
<laughs> 그쵸. 아, 노곤노곤하다.
그, 그 정도를 느끼고 몰랐어요.
뭐 독감 주사 정도의 느낌인 거라고 좀 생각이 되어집니다.
예, 예. 아, 그래서 오늘 내가 피곤해서 노곤한가 보다.
예.
그냥 그렇게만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그렇군요. 양현님도 괜찮으셨죠? 예.
아, 저는 그 맞고 그 이튿날 유월 칠일 날 그 맞고 나서 그 다음 날 아침에 좀 약간 몸살 기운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저 해열제 먹고 어, 삼 일 지나서 또 약간 이제 몸살 증세가 있어가지고, 어, 동네 병원에 가서 그 처방전을 받아서 몸살약을 지어서 한, 저, 일 회분을 먹으니까 정상적으로 몸이 회복됐습니다.
음, 네네네. 네네. 음. 아, 병원까지. 아. 네네.
어, 그러셨군요.
그게 뭐 이게 맞는 얘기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더 건강한 분이 약간 좀 증상이 더 있을 수도 있다. 뭐 그런 뭐 속설도 좀 있긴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예.
저는 건강치 않군요.
예.
아, 아닙니다.
건강하신
아유, 저는 죄송합니다. 이거 다시 정정하겠습니다. 예. 두 분 다 건강한 걸로 마무리할게요. 예. 아니, 현장에서 보통 이제 자원봉사 하시면 어떤 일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좀 사람들 마주하시는 일을 하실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윤, 윤은주님.
음, 저는 어, 어, 버스로 다 오시거든요.
예. 음, 거의 그렇겠죠.
마침 서울시에서 그렇게 버스를 다 해주셔가지고 각 동에서 차로 오는데 그렇게 버스에서 내리시면은 그때부터 이제 제가 손님을 맞는 거죠.
네네.
예, 예.
아, 처음 이렇게 뵙게 되는 분이 윤은주님이군요.
저는 예, 예, 예. 예, 예. 제일 앞에서 제가 그 자원봉사자 옷을 입고 어, 어서 오세요.
음. 음, 음. 아, 그렇군요.
축하합니다. 예, 그렇게.
<laughs> 아우, 백신 맞으실 수 있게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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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하시는군요.
근데 막, 어, 오시면서 늦다.
음.
왜, 나는 왜 이렇게 늦느냐. 내 친구는 빠른데 막 불평을 하시다가, 예, 예.
아, 오히려 빨리 맞고 싶으시다. 음.
근데 나오실 때는 수고하세요. 어, 이러고 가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예. 아, 처음 이렇게 마주하시는 이게 얼굴 같은 존재시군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예, 예, 예.
예. 양현님은 어떤 일 하시는지 궁금하네요.
예, 저희들은 그 은평구 경우는 이제 여섯 단계 정도 돼가지고, 그 이제 저희, 저희들 주 하는 업무가 이제 안내, 그거든요.
네네. 음.
그래가지고 로테이션으로 하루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음.
아, 거기는 역할이 정해진 게 아니라 로테이션을 도는 거군요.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어, 알겠습니다.
예.
강현아님은 어떤 일 하세요?
저희도 서대문구 예방접종센터에서는 저희는 이제 그 북아현 그 체육회관이 얼마 생긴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일 층에서 오시면은 사 층까지 올라오셔야 돼요.
네네.
그래서 이제 올라오시는 분들 열 체크 한 번 더 하고, 그다음 신분증 가지고 또 신, 그 개인 검사를 해, 예, 확인을 하셔야 되는 그런 부분들을 다 정리를 해서 빨리빨리 접종할 수 있게 도와드리는 거죠.
아, 확인하는군요. 예. 네네네. 음, 음. 예. 아니, 강현아님은 봉사활동 처음이신데 그래도 이 사람이니까 아무리 봉사활동이라도 힘들 때가 있잖아요, 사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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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렇죠.
예.
네.
어떨 때가 제일 좀 힘드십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좀 이렇게 해주세요라고 하는데, 아, 왜 이걸 왜 또 해야 되냐고.
음, 음.
일 층에서 손 소독했는데 왜 또 손 소독해야 되냐고 그러시는 분들이 또 있어요.
아. <laughs>
근데 저희 입장에서는 한 번 더
맞아요. 예, 예.
그렇죠.
안전하게 하려고 하는 거였어가지고, 네.
예. 예. 뭐 일 퍼센트의 가능성도 없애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니까 이해를 좀 부탁드려야겠네요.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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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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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떠세요, 어머님? 그 간혹 어르신들이랑 보호자분들의 항의 때문에 좀 곤욕스러우신 적도 있으시죠?
그렇죠.
음, 어떤 점을 좀 많이 말씀하시나요?
그러니까,
보통 어르신들이 접종을 먼저 많이 하셨잖아요.
예, 예. 근데 어르신들이 참지 못하는 거.
예, 예. 어, 어떤 걸 못 참으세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빨리 가려고 하는 거. 이 미터 간격을 두라고 해도,
맞습니다.
<laughs> 아, 빨리 맞겠다?
예, 그 사이도 조금이라도 어떻게 비켜서 빨리 바-, 누가 조금이라도 행동이 느려지면은 얼른 가서 새치기로 가서 먼저 <laughs>
어. 음. 네네. 아, <laughs> 아, 그렇습니까?
예예예. 아 그렇게 그렇게 빨리 맞으시려고 하더라고요.
어, 빨리 맞으시려고. 아, 어떤 분이 잠깐 다른 짓 하면 그 앞으로 가.
예예예.
그럼 어떻게 하세요? 아, 잠깐 뒤로 다시 가주세요.
아 이게 어떻게 뒤로 가시라고 못 해요.
그러십니까? 네. 아, 그냥 그래도.
그냥 아 예 얼른 가시고 다음 분을 또 "쪼끔 있다 쪼끔만 기다리세요."
<laughs> 예. 그렇죠. 뭐 어르신분들 중에 뭐 성격 급하신 분도 있으신 것 같아요.
하고 이렇게 <laughs>
예, 예.
예.
주로 어르신들이 좀 많이 오셨을 텐데 백신에 대해 좀 불안하거나 걱정하는 분들은 안 계십니까? 양현우님 어때요?
네, 많습니다.
예.
그 그중에 이제 그 어르신들이 아, 맞으면 어떻겠냐, 좀 겁이 난다.
네네네. 음. 음.
그렇게 항상 이제 자기 그 뭐랄까 움츠리신 분들이 개중에 계셔요.
아, 많이 여쭤보실 것 같아요. 왜냐면 언론이나 이런 쪽에서.
예, 예. 그러니까 저희들한테, 예.
예, 예.
그럴 때는 이제 제가 이제 그 예진하는 의사님이 계시니까 그분한테 소상히 말씀드리고 하시면은 좀 도움이 되시니까 저희들은 이제 그, 정, 그 의사가 아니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음. 네네네. 어. 아. 네네네.
라고 그렇게 이제 저희들이 토스를 하고 있습니다.
안심시켜 드리는군요. 아, 거기 이제 내진하시는, 어, 의사 선생님이 계시니까 맞기 전에
예, 예, 그렇죠. 어, 예, 의사님, 예,
그럼요. 예.
상담을 먼저 하고 맞는 거군요.
예.
예예.
아, 저는 그건 몰랐거든요. 아, 또 좋은 정보네요. 예, 예. 아니, 봉사하면서 만난 분들 중에서 또 특별하게 기억이 남는 게 있으세요? 윤은주님 어떻습니까?
아 예. 저는 두 분 두 분이 기억나는데요.
네네.
한 분은 어르신인데 글쎄 한 팔십 한 팔 세 정도 되셨을 거예요.
음, 팔십팔 세요. 예, 예, 예.
예예. 근데 이렇게 관공서를 찾아온다는데 기쁨 아주 기뻐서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복을 곱게 입으셨는데 예예예.
어. 아이고, 어머님께서, 어, 아이고, 예, 너무 이쁘네요.
그러니까 아버님도 양복을 입으셨어요.
음.
두 분이 그렇게 잘 차려 입으셨는데 그 가운데 아드님이 양쪽에 어머니 아버지 손을 잡고 들어오는데
오. 아.
음.
'아 내가 늙어지면 우리 아들이 저렇게 해 줄까?'
<laughs> 그러네요.
부럽기도 하고 예.
진짜. 예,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다웠겠네요.
예예. 그게 너무 보기 좋았는 반면에 한 분은 휠체어를 오셨는데 그러니까 장애자분이 아들이에요.
음. 네네.
그 장애자분이 휠체어를 어떤 방법으로 이 이어지는 선을 만들어 가지고 본인이 그 전동 자전거 있잖아요.
음. 어. 네네네.
그걸로 해 가지고 어머니를 모시고 왔더라고요.
아이고, 그런 모습들이 이제 보이겠네요.
예예. 근데 그 모습을 보는데 짠하기도 하고 '아 아직도 효자는 많다.
음.
세상은 정말 살만하다.'
그렇습니다. 예. 아까 저희가 인사말에도 좀 남겼듯이 진짜 세상은 더, 아, 살만하고 이런 분들의 마음들이 모여서 더 아름다워지는 게 아닌가.
예예. 예. 좋은 뭐 아들이 아버지를 죽이고 뭐 이런 일이 있다 해도 그거는 정말 아주 작은 일이고 좋은 사람이 아 좋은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
예. 예. 예, 어머니 좀 단어가 좀 무섭네요. <laughs> 예, 예. 음, 네네네, 맞습니다.
예.
아니, 반면에 좀 젊은 친구들이랑 그 모습이 달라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르신들은 어, 관공서 갔을 때 이렇게 쫙 이렇게 차려입고 가시는 분도 계시지만 젊은 친구들은 굉장히 좀 가볍게 가벼운 마음으로 좀 많이들 가잖아요.
가벼운 마음 그러니까 슬리퍼를 신고 와도 소리 나지 않게만 가도 괜찮겠는데 질질질질.
예, 예. 음. <laughs> 예.
<laughs> 예예예예.
그런 표현이 있죠. 슬리퍼 짝짝 끌고 온다, 뭐 약간 그런 말도 있듯이, 예.
예예예.
뭐 그만큼 편안하게, 예, 마음가짐을 편안하게 하고 온다. 뭐 그렇게 좀 받아들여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니, 최근 우리 사회의 최대 관심사 중 하나가 어, 백신, 백신 접종, 뭐 이런, 어, 단어일 텐데 집에서 뉴스로 접하다가 현장에서 직접 이렇게, 어, 함께 해보니까 강현아님은 좀 어떠셨는지 좀 궁금하네요.
네. 아까 진행, 진행자분께서도 예진하시는지 몰랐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그냥 가서 그냥 확인하고 그냥 맞으면 되겠지라고 했는데 그 절차들이 굉장히 뭐 신분 확인하고 뭐 일단 예진하고 맞고 기다리고 거기에 인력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음. 맞습니다.
뭐 보건소 분들, 구청 분들, 일일구 구급대들, 그다음에 행정요원들, 간호사분, 의사분.
예. 아, 다 계시는군요.
네, 그래서 아, 이렇게 많은 분들이 다 모여서 이렇게 일을 하니까 백신 접종률이 지금 이십칠 퍼센트 정도 되나요?
어. 아, 참 너무 좋네요. 음. 뭐, 뭐 그 정도 되는 걸로.
지금. <laughs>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다른 나라에 비해서 굉장히 높아졌잖아요.
예. 예, 예. 빨리 이제 진행이 됐죠.
예. 그래서 이런 분들 덕이 아닌가.
맞습니다.
예.
예.
가서 진짜 보니까 새삼 느껴지더라고요.
맞네요. 이 많은 분들의 좋은 마음이 합쳐져서 이렇게 많은 분들의 노력이 합쳐져서 백신 진행이 빨리, 아, 진행이 되는 결과를 낳지 않나라는 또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 음. 네.
자, 천만의 말씀 황현입니다. 오늘은 백신 예방접종 현장의 숨은 주역분들이죠. 네, 시민 자원봉사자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네, 천만의 말씀 황현입니다. 오늘은요, 백신 예방접종의 이 현장의 숨은 주역분들, 시민 자원봉사자분들과 이야기 나눠보고 있는데요. 아, 윤은주님이랑 양현우님께서는 두 분 원래 좀 봉사에 관심 많으셨다고 들었어요. 어떤 나눔 활동 좀 하셨는지 이 자리에서 좀 자랑해 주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양현우님, 어떤 활동들을 좀 하셨습니까?
예, 저는 그 종교유지단에서 독거노인에 대해 가지고 저희들이 이제, 어, 하는 그 종교단체에서 반찬을 이제 해서 이제 삼찬에서 밥하고 이제 배식을 받아가서 먹는 그,
네네. 아, 네네. 음. 네. 그쵸. 맞아요. 어르신들 식사 챙기시기는 사실 독거노인분들은 힘드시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는 보다도 상당히 많은 분이 오셔요.
음.
한 거의 한 사백 분에서 한 오백 분 가까이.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특별히 챙겨 드시기가 힘드시니까. 네.
예, 예. 그런 분들이죠.
음. 아, 진짜 좋은 일 많이 하시네요, 양현우님. 예.
아니, 그렇지 못하고 그냥 조금이나마 좀 시, 어, 시간이 좀 내어서 좀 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네. 그렇군요. 아, 그분들을, 예, 예.
강 선생님이 선하게 생기셨잖아요.
예,
<laughs> 그러니까 그분들 대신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좀 전해드리고 싶네요.
<laughs>
예, 예.
예.
어, 윤은주님은 어떠셨어요? 봉사활동 어떤 일 좀 주로 해오셨나요?
아, 저는 천구백구십 년도부터 했는데요.
음, 음,
천구백구십 년 일월 세 번째 월요일
음. 네네.
<laughs> 기억하시.
<laughs> 저녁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정확하게 기억을 하시네요.
<laughs> 예.
예.
아, 근데, 어, 그냥 새마을 부녀회부터 시작을 해서 농촌 일손 돕기서부터 뭐 단양으로, 제천으로, 인제로, 예, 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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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라도 또 저기 장수군으로 해서 이렇게 많이 봉사활동도 다니고, 되게 뭐랄까 농촌이 잘 살아야 우리나라가 잘 산다고 생각해요, 제가.
음. 아이고, 전국을 돌아다니시면서 봉사를. 어. 네. <laughs> 아, 그렇군요.
아, 농토가 없는 농촌에서 태어났거든요, 제가.
음.
그래서 농촌이 얼마나 어렵다는 거를 제가 알아서 조금이라도 제가 힘이 된다면은 그렇게 해서 거기 물건 좀 팔아서 그 이익금 남는 걸로, 예, 예.
음. 네네. 도움을 드리고, 예.
또 여기 계시는 분들한테 김장도 좀 해드리고, 예.
아이고, 그렇군요.
뭐 고기라도 좀 사서 드리고, 이게 숨, 예, 숨어 있는 잘 모르는 동사무소에서도 잘 모르는 어려운 분들이 많이 있어요.
고기도 사주십니까? 와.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어, 사각지대가 있어요. 확실하게 이 복지의 사각지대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분들을 챙겨주시는 거군요.
예, 예. 그리고 뭐 기초수급 생활자 같은 경우는 돈이 다 나와서 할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한 분, 자식들이 있으나 벌이가 없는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음. 음.
많이 있어요.
아이고, 좋은 일 너무 많이 하시네요.
그래서 예, 그런 곳에 저만 하는 게 아니고 같이 함께 하죠.
예. 음, 마음을 나누는 거죠. 예, 예.
예, 예.
아, 아니, 근데 확실히 이게, 어, 어떤 물질적인 보상은 없잖아요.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봉사라는 것이. 근데 수혜자들 보면서 이렇게 마음의 보상을 좀 얻는 게 있죠. 예, 그분들을 좀 도와드리고.
엄청나게 제가 부자가 되는 기분이에요.
그렇죠. 제 마음이 뿌듯해지고 따뜻해지잖아요.
예, 예. 집에 와서 밥 안 먹어도 기분 좋아요.
<laughs> 그래도 밥 드시잖아요.
<laughs> 드, 들죠? <laughs>
<laughs> 그 정도로 기분이 좋고 뿌듯하다라는, 예, 말씀이시겠죠.
예, 예, 예. 기분, 예, 예.
어떻게 해요? 지금, 어, 강현아, 강현아님은 처음 이제 봉사활동 해보셨는데 어떤 마음이 들어요?
네. 처음이시네요.
좀.
그러니까 제가 몰랐던 분들이 이렇게 앞에 계신 분 두 분처럼 그런 분들이 저희도 많거든요.
음. 아, 그렇죠.
예.
예.
그런 거 보니까 '아 저 제가 진짜 다른 세상에서 살았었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이 말이 정말 핵심을, 어, 이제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봉사라는 게 한 번 하고 끝내시는 분은 거의 없어요.
그렇죠. 일단은 제가 도움이 됐다는 게 처음에 인제 뿌듯하니까 또 '어떤 거가 제가 도움이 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예예.
계속해서 이제 연결이 되고 이어지고 지속 가능한 그 활동으로 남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문자가 오늘도 굉장히 많이 오고 있어요.
어, 그러세요?
예. 육팔육팔 님께서 어, 출연하신 천사 같은 분들이 우리 곁에 계셔서 세상은 진짜 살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늘 세 분 건강하세요라고 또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아, 그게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천사는 아닌데.
천사
<laughs>
<laughs> 예, 천사 같다라고.
같다.
예.
<laughs>
천사는 아니라. <laughs> 아, 어머니 제가 자꾸 장난쳐서 죄송해요. <laughs> 예. 자, 삼구팔이 님께서 정말 훌륭한 분들이십니다. 이분들 덕분에 살기 좋은 나라가 되는 것 같아요. 라고 해서 정말, 아, 정답인 문자 보내주셨네요. 네. 여러분들 때문에 살기 좋은 나라가, 어, 한 걸음 더 다가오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일육사일 님께서 언제 맞았나 할 정도로 가볍게 저는, 어, 이 백신을 맞았어요.
음.
열흘 지났는데 마음이 아주 편안합니다. 안심되니까 여러분도, 아, 맞으셔도, 네, 좋을 것 같다라는 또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자, 이 봉사활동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계속 나눠볼 텐데, 양현우님, 이 봉사활동 그래도 좀 시간이 좀, 어, 시간을 내지 못해서 봉사활동을 못 하시는 분들 꽤 많거든요. 시간이 좀 여유로워야 아, 가능한 일인데, 실례지만 어떤 일을 하시는지 좀 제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예. 예, 제가 오파상을 하다가, 어, 제가 저도 이제 좀 몸도 내가 좀 건강도 문제고, 그 다음 또 제가 그 처음 봉사를 했을 때 그 생각, 했던 게 자꾸 이어지더라고요.
예. 네. 음. 네네. 어.
제가 뭐 꼭 시간을 막 내가 내야 되겠다는 것보다도 내가 하고자 하는 어떤 의욕만 있으니까 그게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쌓이다 보니까 그걸 안 하면 안 되겠다는 어떤 내 마음이 좀 한 번 하면 홀가분하고 가벼워지더라고요.
네. 어. 네네. 음. 아, 이 마음을 좀 나눠야 되는데 집에서 있으면 못 나누는데 이거 나눠야겠다.
예. 예.
약간 이런 한번 하면 이제 홀가분해지고 그런 마음이 드시는군요.
예. 그리고 독거노인들이 방문했을 때 말씀을 자꾸 나누시려고 말 그대로 독거 혼자 계신 분들이 거의 태반이시니까 그분들이 자꾸 대화를 하시더라고요.
음음음. 네네네. 어, 그렇군요. 음.
한번 갈 때마다 그렇게 거의 이제 아, 요 이제 시간 타임이 있으니까 빨리빨리 좀 얘가 다른 분을 방문해야 되는데 자꾸 앉아서 이야기를 하려는 분, 이런 분을 볼 때 참 안타까울 때가 많죠.
음. 아. 안타깝죠. 왜냐면 얘기 나눌 분이 안 계시잖아요.
시간이, 예. 예.
예, 근데 가시면 또 혼자 계시니까 같이 좀 대화를 나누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또 그 중에 한 번은 또, 어, 가족들하고 완전 단절되어 있는 상태였는데 나중에 이제 그 주위 사람들을 통해 가지고 가족이 한 번 재현 분도 한 번 있었죠.
음음, 네네. 음. 야, 그렇군요. 이게 생각해보면 봉사라는 게 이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그분들과 같이 대화 나누고 같이 좀 시간도 보내주는 것도 어떻게 보면 따뜻한 말 한마디 해주는 것도 어떻게 보면 봉사라고, 예, 볼 수가 있는 상황인데, 아니 근데 좀, 어, 양현우 님이 몸이 불편하셨다라고 예전에 들었었는데, 근데 그걸 또 이겨내시고 봉사활동을 계속 하고 계시는 거네요.
예. 예, 저도 그 마음이 어떤 모든 상태가 제가 비우고 좀 이렇게 활동을 하니까 더더욱 그 어떤 에너지가 더
음. 네네. 아.
음.
오히려 좋은 에너지를 받아서 건강도 더, 아, 되찾고 좋아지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군요.
생기는 것 같습니다. 예. 예. 회복되는 것 같고, 예.
하나도 안 아파 보여요.
음, <laughs> 지금 완쾌되신 겁니까, 그러면?
예, 거의 이제 완쾌 단계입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예, 너무 다행이네. 이게 마음이 편안해지고 마음이 따뜻해지니까 몸도 건강해진다라는 게 좀 생각이 나네요. 네, 강현아님, 이번 백신 예방접종센터 봉사 가는 계기로 봉사활동에 관심을 엄청나게 가지고 계시고 계속 좀 이어질 것 같아요.
네.
앞, 앞으로 어떤 봉사를 좀 하고 싶은지를 좀 여쭤봐도 될까요?
<laughs> 어 일 일단은 뭐 인제 서대문구 자원봉사센터에서 하는 일들을 좀 이제 활발히 참여하려고 하고요.
네네.
그리고 저도 인제 얼마 전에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땄는데
네.
오, 축하합니다.
예.
아, 아이고, 굉장히 어려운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예.
축하드립니다. 예, 예.
아니 그래서 인제 그런 쪽에 인제 아까 말씀하셨던 독거 노인분들하고 뭐 이렇게 약간 노인복지 쪽에 관심이 있고요. 그러니까 저도 나이를 들다 보니까 이게 마음이 청춘이라는 걸 굉장히 절실하게 느끼더라고요.
음, 네네.
예, 그런데 어르신분들은 더 하실 거 아니에요.
음.
자기가 더 하고 싶은데 뭐 내가 나이 때문에 못한다 이렇게 말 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을 좀 도와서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게 좀 도와드리고 싶다라는 계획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음. 아이고, 예.
<laughs>
아니, 확실히 그 말씀하셨던 분 거 중에 좀 백신 맞으러 오신 분 중에 아흔 살이 넘은 이제 어르신들도 많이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분들도 뭐 직접 이렇게 말씀해 보시면 마음이 청춘이잖아요.
그럼요.
그렇죠.
그럼요.
예.
어, 오늘도 팔십 되신 분이
예.
네네.
내가 금방 이렇게 늙었어.
음.
나이를 먹었어.
아이고, 예.
그러니까 아직도 육십 정도로 계산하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그러시군요.
그래서 보니까 좀 슬프더라고요. 내가 왜 이렇게 나이를 먹었을까 그렇게 하, 하시는데.
음. 참 시간이 금방 갑니다.
어.
예.
알겠습니다. 그런 말씀을 하시면 좀 많은 느낌이 올 것 같아요. 예, 이분들에게도 아, 도움을 좀 드리고 싶다, 뭐 대화도 좀 나누고 싶다 이런 생각도 좀 계속 이어질 것 같은데 이번, 어, 백신 예방접종센터 자원봉사자는 뭐 나라에서 시행하는 사업이잖아요. 근데 이런 또 나라에서, 어, 사업에 좀 참여를 하신 건데 좀 참여해본 마음이 좀 다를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기존의 다른 봉사와도 좀 차별이 좀 있지 않나요? 나라에서 하는 봉사는 어떻습니까?
아, 예. 아, 지역에서 하는 거는 보통 어르신들 위해서 뭐 죽을 쏜다거나 반찬을 만들거나 그러는데 이것은 사람이 살아가고자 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기본권이죠.
물론 그것도 다 살아가고자 하는 거지만 정말 아프지 않고 바로 죽지 않는 그런 말, 아, 그걸 볼 때 굉장히 보람되다.
예. 네네.
아, 다 맞춰야 되겠다.
음.
누구든지 제가 동네 사람만 보면은 맞으셨어요? 언제 가실 거예요?
음.
하고 그 인사가 요즘 그거예요. 백신 맞으셨어요? 이렇게 하는 게요.
그렇죠. 음. 그럼 보통 이제 맞았다고 하면 아우 괜히 제가 더 기쁘고 예 따뜻해지고 그런 느낌도 <laughs> 그렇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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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잘하셨어요. 이 차는 언제예요? 막 이렇게. 예.
자, 시민들이 적극적으로 좀 사회에 참여하는 게 좀 왜 중요한 것인지에 대해서 좀 설명이 가능할 것 같아요. 양현우 님이 여기에 대해서 한 말씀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또 이한 또 극복을 하고 또 지나가야 할 그 우리 과제이니까
그렇죠.
정부에서 하는 모든 정책에 대한 내용들 이런 거는 우리가 더불어 사는 사회이기 때문에 나 하나로 인해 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피해갈 수도 있고 또 나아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네. 음. 그러네요.
그러니까 좋은 어떤 방법에서는 저희들이 정부에서는 어떤 그런 대책이 있으니까 그에 잘 따라서 저희들이 그 그에 어, 수긍해서 같이 동참해 주는 것이 우리의 모든 안전과 건강을 위해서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습니다.
예.
어, 강현아 님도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요즘 에스엔에스가 굉장히 활발한 시대에 정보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정보만 믿고 어떤 것을 판단하기보다 이렇게 참여함으로써, 저도 만약에 참여를 안 했으면 그냥 뭐 들리는 얘기만 들었을 테지만 참여해 보니까 뭐 참여해 봄으로써 뭐 어떤 뭐 합리적인 비판을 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뭐 진심 어린 응원을 할 수도 있, 있는 것 같아요.
예. 음.
그러면서 이제 좀 더 사회가 좀 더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음. 많은 분들이 참여할수록 사회는 더 좋아질 것이다.
예. 예.
자, 마지막으로 또 윤은주 님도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전 예전에 어떤 미국인이 얘기하기를 우리나라 한국 사람들은 뭐 수박이 몸에 좋다.
예. 네.
그러면은 어떻게 좋은지 모르고 수박만 먹는데요.
음. <laughs> 그렇죠.
어, 그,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한 번도 관찰을 해보지 않는다. 그래서 방송을 너무 많이 믿는다. 그래서 저도 방송에 나오는 게 전부가 아니니, 예, 우리가 다 참여하자.
음. 음.
아, 자식을 위해서, 세대를 위해서.
<laughs> 예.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
예, 예, 예.
음.
그 안에 뭔가 내재된 의미가 있을 것이다.
예, 저는 아스트라제네카를 맞아도 아무 이상이 없었다. 그걸 꼭 강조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세 분 바쁘신데 나와줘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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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윤은주, 양현우, 강현아 님이었습니다. 자, 구일이이 님께서 보내주신 문자로 마무리할게요. 백신 예방 접종에 대한 뉴스를 그렇게 많이 보면서도 현장에서 이렇게 많은 시민들이 힘을 보태고 있는지 미처 몰랐습니다. 이런 분들 덕분에 더 좋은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겠죠.
앞으로는 저도 우리 사회의 일원으로서 주민의식을 그리고 주인의식을 갖고 아, 좋은 사회 만드는 일에 동참해야겠다라고 다짐해봅니다. 자, 천만의 말씀 황현희입니다. 음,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프로그램의 유튜브와 팟캐스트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전 다음 주 월요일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